안녕하세요. 엄마를 사랑해드립니다의 저자 유지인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사실 책을 내고 나서 성격 같았으면 벌써 뒤풀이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사람들 불러놓고 이렇게 술 한잔하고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때는 이렇게 모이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인사드리기가 너무 쉽지 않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<laughs> 한꺼번에 모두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12월 25일 날 책이 출간이 되었어요. 지금 한 3주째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이제 책을 구매해 주신 <laughs> 분들 감사합니다. 책이 나오기도 전부터 막 책 언제 나오냐고 기다려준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. 1등으로 앞장서서 구매해준 친구들 감사하고, 책이 받자마자 바로 이렇게 전주에 계신 엄마한테 택배로 발송을 해드렸어요. 사실 그전에는 책을 낸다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요. 이 책 쓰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보진 않았거든요. 무조건 그냥 갑자기 보낸 거예요. 서프라이즈로. 보통 제가 생일이나 크리스마스나 이런 날에 엄마한테 항상 책을 선물로 보내드렸는데 이번에는 <laughs> 제가 쓴 책을 딱 크리스마스에 맞춰가지고 보내드렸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엄마가 되게 기뻐하셨어요. 솔직히 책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좀 소소하고 너무 사소한 내용이어가지고 엄마가 이걸 보고 이게 뭐야 약간 실망하진 않을까 이 생각을 조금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엄마가 너무 기뻐하셨어요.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좀 자랑스러워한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사실 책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저보다 리뷰를 더 찾아보는 사람이 엄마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사실 떨려서 괜히 혹시나 별로 안 좋은 말이면 어쩌지, 실망했다 하면 어쩌지 이럴까 봐 이렇게 자세히 일부러 안 보고 약간 피하게 됐었는데 엄마가 그거를 매일 보나 봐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사람들이 네 책을 읽고 되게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되게 위로가 된다고 하더구나 하면서 굉장히 엄마 의미를 저보다 더 많이 부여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카톡을 보내주세요, 매일. 그래서 꼭 이거 책 한 권으로 끝내지 말고 앞으로 쭉 <laughs> 책을 내라고 <laughs> 갑자기 저에게 없던 야망을 막 심어주는. <laughs> 부모님한테 사실 그동안 해드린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걸 대단한 걸 한 건 아니지만 뭔가 좀 효도 하나 했다는 느낌? 그 느낌이 들어서 만족하고 일단 있습니다. 사실은 저는 이제 직장인인데 회사에는 며칠 동안 말을 안 했어요. 괜히 찔려가지고 <laughs> 회사 일도 해야 되는데 언제 책 냈냐, 약간 좀 일 안 하는 것 같은 괜히 오해를 받을까 봐 말을 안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가장 친한 저희 회사 이사님께만 살짝 책 나왔다고 말을 했는데 이사님께서 또 전 직원분들한테 메시지를 또 다 주셨어요. 저희 팀의 유지인 차장이 이번에 엄마를 사랑해 드립니다 책을 냈습니다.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말을 저 대신 그 회사 전체 메시지로 다 뿌려주신 거예요. 처음에 되게 깜짝 놀랐는데 그 말 듣고 사람들이 또 막, 차장님 언제 책 냈어요? 축하드려요. 막 그런 인사를 막 받으니까 괜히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 이후로 막 회사 친구들이, 동생들이 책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<laughs> 여기다 사인해주세요. 막 차장님 사인해주세요. 막 이러는데 그때 좀 설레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일 감사는 우리 이 책의 거의 주인공이다시피 한 저희 딸랑구, 그리고 이제 아들랭, 저자 이름으로는 넣진 않았지만 아들랭. 사실 제일 고마운 저의 딸과 아들이거든요. 사실 딸한테 <laughs> 요즘 막 생색을 냈어요. 야, 이 책 나왔다. 너 기분 좋지 않냐. 막 그러면 사실 우리 딸은 감흥이 없다가 가끔 이런 말을 해요. 엄마, 그래도 나 없었으면 이 책 못 냈지 않아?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 그거 진짜 맞거든요. 아이들이 없었으면은 이 책을 못 냈겠죠. 그래서 정말 저에게 이 책을 낼 수 있도록 영감을 준 우리 딸랑구랑 아들랭 제일 고마워. <laughs> 고맙다.